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실버 컬러나 화이트 컬러만 이제 방송에 나갔었는데 블랙입니다. 블랙. 어우, 역시 AMG GT 4도어는 흰색이나 은색도 예쁘긴 한데 블랙이 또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 휠은 블랙이 좀 작아 보이네. 어찌됐건 간에 AMG GT 4도어에 대한 방송이 여러 차례 나갔습니다. 나갔고 오디오 채널 말고 메인 채널에도 시승기 리뷰가 두 편이나 올라가 있는데요. 출고기까지 세 편. 이 차량을 진짜 제가 10월 달에 출고해서 나오자마자 출고해가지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정말 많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진짜 일반 사람들한테 말씀은 안 드렸지만 생각지도 못한 것까지 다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작업한 내용은 스피커 음질을 좀 개선하자. 왜냐하면 AMG GT 4도어를 순정 상태로 탄다. 외부 소음이 좀 큰 차량이다 보니까 음량을 많이 키우게 돼요. 음량을 많이 높이다 보면 순정 스피커가 못 받쳐주고 막 찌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스피커 튜닝을 할 때 그 부분을 감안해서 튜닝을 하고, 이 차량을 주행하면서 기본적으로 저음이 좀 많이 나와요. 저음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오디오에서도 정차 중에 들을 땐 상관없는데 주행 중에 저음이 좀 부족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개선을 해서 AMG GT 4도어의 스피커 튜닝, 그리고 소음을 줄일 수 있는 스마트 방음, 요 두 가지 내용을 시공을 했고요. 3M 신슐레이트를 이용한 스마트 방음, 그리고 데이타셋 제품을 이용한 스피커 튜닝, 요런 내용입니다. 요 데이타셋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그 스캔스픽이라는 스피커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 엔지니어가 설계한 스피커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리를 들어보면 오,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 tweeter, 일반적인 그 데이타셋 실버 라인이나 copper line 말고 플래티넘에 들어가는 tweeter인데요. 어우, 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제가 다이노디오 에소텍 MD10이라는 tweeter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서펙스도 소리가 괜찮은데 얘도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데이타셋에는 조금 미안한데 다이노디오 미드레인지에 이 tweeter를 조합하면 어떤 소리가 날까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어찌됐건 간에 순정 스피커가 굉장히 희한하게 되어 있는데 이 스피커는 제가 CLS를 구매를 해가지고 아유, 뭐 언제 샀는지 기억도 안 나요. 2018년에 샀던 것 같은데 CLS를 구매를 해서 신형 나오자마자 다 연구했던 내용인데 GT에서 조금 수정해갖고 GT에 그렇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전 순정처럼 이렇게 장착을 해주었고요. 패시브 네트워크 넣어줬고 이렇게 조립을 했는데, 자, 요 tweeter 있는 부분, 여기가 이제 미드 스피커 들어가는 부분이죠. 요 tweeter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이쪽이에요. 이쪽. 여기가 고음 스피커, 여기가 미드레인지 스피커. 그래서 하나, 둘, 오른쪽에 하나, 둘, 총 4개가 들어가고요. 이 AMG GT 4도어를 비롯해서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센터 스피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잭이 하나, 둘, 하나, 둘, 순정 스피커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순정형으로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완전 순정 제품으로 딱 대용으로 나온 거니까 이렇게 조립이 됐는데, 이 하나의 잭은 오디오 스피커예요. 우리가 음악을 켜거나 라디오를 틀었을 때 그때 이제 나오는 그 스피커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한 개 같은 경우에는 컨시어지 스피커와 블루투스 스피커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개의 스피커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 스피커입니다. 이거를 규격에 맞지 않는 제품들을 시공을 할 경우에는 요 오디오 쪽 플러스 마이너스, 왜냐면 오디오 팔아야 되니까 오디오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을 하고 컨시어지 스피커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 스피커를 어디 막 저기 막 구석에다가 숨긴다거나 아니면 빼버리고 다른 거 저항 같은 거 꽂아 놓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할 경우에 주행을 하는 중간에 갑자기 경고등이 떴다 말았다 떴다 말았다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를 다른 데다가 만약에 설치를 해놨는데 SOS 버튼을 누른다거나 아니면 컨시어지 서비스를 진짜 사용을 하게 될 때 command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사용하게 될 때 사용을 못합니다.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입니다. 이게 아니라 네, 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답답하게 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요 완벽에 가까운 순정형 스피커 데이터셋에서 나왔다. 음질도 상당히 좋고요. 컨시어지 서비스도 아주 훌륭하게 사용하면서 메르세데스 벤츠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리고 자, 나머지 방음 부분은 이때는 초반기에 작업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사진을 다 디테일하게 찍지 않았었습니다. 오토소닉스의 스마트 방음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는 샘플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라는 정도지 전체 시공되는 부위를 보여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불하는 비용, AMG GT 4도어는 솔직히 한 130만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100만원 받습니다. 그 비용에 이 정도의 소음을 줄여줄 수 있는 곳이 어디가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셔라. 이렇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정도로 저는 이 차 연구에 많은 시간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AMG GT 4도어 방음 그리고 스피커 튜닝 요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이번 주만 AMG GT 4도어 작업이 6대입니다. 이번 주만 일주일에 한 대씩 들어온 거죠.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건 간에 AMG GT 4도어를 비롯해서 다양한 시공기, 작업기 그리고 시승 리뷰 이런 내용이 올라가니까요. 오토소닉스 메인 채널, 오디오 채널 두 채널 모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